오늘도 놀러와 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을 대신해서 포켓몬 카드를 뜯는 어른의 티비입니다. 오늘은 공부를 한번 해볼 건데요. 무슨 공부냐? 북미판 엘리트 트레이너 박스. 어떤 박스를 사야 좋을 것인가? 총 아홉 종의 엘리트 트레이너 박스를 하나씩 비교해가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출시 순서대로 시작을 할 거고요. 제일 먼저 소드실드, 자시안, 자마젠타, 엘리트 트레이너 박스 플러스 두 개를 소개를 드릴 거고요. 그 다음에 챔피언 패스, 그리고 VIVID VOLTAGE, Shining Fates, Battle Styles, 일격과 연격 버전 두 종류가 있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Chilling Reign, 역시 백마 버드렉스, 흑마 버드렉스 버전 두 개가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총 아홉 개의 박스를 비교 분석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중점적으로 보셔야 될 부분은 전체 구성물이 거의 비슷하기 때문에 팩이 몇 개가 들었는지, 그리고 그 팩에서 나오는 카드가 어떤 것인지, promo 카드가 있는지 없는지 여부를 보시는 게 중요합니다. 가격은 국내에서 판매되는 가격과 해외 사이트에서 판매되는 가격을 제가 대략적으로 좀 확인을 해서 알려드릴 텐데 정확하진 않으니까 직접 찾아보시기를 권해드립니다. 자, 그럼 제일 먼저 자시안, 그리고 자마젠타, 엘리트 트레이너 박스 플러스입니다. 자시안, 자마젠타 두 가지 버전이 있고요. 하나씩 보여드리겠습니다. 보시면 자시안, 자마젠타 쌀 때는 한 육십 불 정도에 구매를 할 수가 있고요. 한국 도착 가격은 대략적으로 환산했을 때 운송 통관비, 그리고 세금, 배송비까지 포함을 해서 대략 한 십만 원에서 한 십오만 원 정도 사이에 한국에 도착을 시킬 수가 있습니다. 자, 구성품은 보여드리면 팩이 열두 개가 들어있습니다. 엘리트 트레이너 박스 치고는 굉장히 많은 편이고요. 주사위, 독마커, 화상마커, 그리고 실드, 가이드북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카드팩은 소드실드 세 팩, 리벨 크러쉬 세 팩, 다크니스 어블레이즈 세 팩, VIVID VOLTAGE 세 팩, 이렇게 해서 총 열두 팩이 들어있고요. 이건 제가 자시안 자마젠타가 함께 들어있는 울트라 프리미엄 박스를 통해서 리뷰를 한번 해드렸으니까 한번 찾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동전 이렇게 생겼고요. 자시안, 요 안에 들어있는 요 구성물입니다. 자시안 동전. 특징은 다른 거하고 틀리게 이 버전만 쇠로 돼 있습니다. 통쇠로 돼 있고요. 자, 소리 들리시죠? 그 다음에 화상 마커, 독마커 역시 쇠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주사위 역시 금색 바탕에 검정색 글씨로 통으로 쇠로 되어 있는 주사위가 여섯 개 들어있습니다. 네. 그리고 카드 실드, 자시안이 그려진 카드 실드고요. 다른 것과 좀 틀리게 안쪽 면이 금색으로 되어 있습니다. 한국에서는 제가 본 것 중에 한 이십만 원 전후에 판매되는 것까지 확인을 했고요. 자마젠타 구성물 거의 동일하니까 다른 것만 보여드리겠습니다. 독마커, 화상마커 다 동일하고요. 실드, 자마젠타가 그려져 있는 실드. 흑철색 바탕에 금색 글씨입니다. 똑같이 쇠로 되어 있는 주사위. 금속으로 되어 있는 자마젠타 동전입니다. 이 두 패키지에서 가장 중요한 게 남았습니다. 자, 바로 이 울트라 레어급 골드 promo 카드고요. 저는 사실 이게 가장 중요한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등급 카드가 아직 별로 없는 걸로 알고 있고 좋은 등급을 받는다면은 꽤 고가에 거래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엘리트 트레이너 박스 플러스 자시안 자마젠타 두 개를 먼저 살펴보았습니다. 두 번째 소개해드릴 엘리트 트레이너 박스는 챔피언즈 패스. 얼마 전에도 빅 히트를 쳤었죠. 해외 구매가가 대략 한 팔십 불 전후로 형성이 되어 있고요. 국내에서는 이십만 원 전후에 판매되는 것으로 확인을 해봤습니다. 박스, 그 다음에 에너지 카드, 독마커, 화상마커 이런 것들은 다 동일한데 챔피언 패스가 각광받는 이유 중에 하나가 요 리자몽 promo 카드가 들어있습니다. promo 카드 같은 경우는 십 등급 기준으로 한 백이십 불 정도 전후에 거래가 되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고가의 카드라고 할 수가 있죠. 챔피언 패스에 들어있는 이 리자몽 실드는 유광입니다. 대부분 요새 나오는 것들은 거의 무광인데 요거는 이제 유광으로 이렇게 들어있고요. 아크릴 독마커, 화상마커는 아까 소드실드 플러스 자... 챔피언 패스는 챔피언 패스 고유의 색을 가지고 있죠. 주황색에 흰색 주사위 그리고 마크가 있고 요 검정색에 주황색 글씨가 새겨져 있는 이 주사위가 같이 들어있습니다. 빅 히트 카드만 보면 될 것 같습니다. 딱 두 개의 리자몽이죠. 에이치알 버전하고 차리자드 V, 이로치 슈퍼 레어죠. 뭐 이런 카드들을 뽑았었는데 어, 빅 히트 카드 외에는 딱히 국내에선 그렇게 의미는 없는 것 같아요. 억념이죠. 그리고 슈퍼 레어긴 한데 케어퍼스 크게 인기 있는 건 아니고요. 가장 중요한 이 흑자 V 버전의 이로치 슈퍼 레어는 원래 이렇게 돼 있지 않아요. 그냥 결이 좀 약간 이렇게 돌아가는 형태로 반짝반짝한만 좀 가미가 되어 브이맥스처럼 처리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결이 상당히 달라. 가격 생각해 보시고 여기에 들어있는 건 팩이 열 개라는 점, 챔피언 패스 열 개와 개인적으로 이 박스 상당히 좋아합니다. 왜냐면 가성비가 훌륭한 것 같아요. 거의 이십만 원 주고 국내에서 구매를 한다 그래도 저 안에서 기본적으로 promo 카드 한 장과 굉장히 괜찮은 슬리브가 들어있죠. 그리고 비키 카드를 거의 두 종류 이상 노려볼 수 있다는 거에 대해서 굉장히 좀 긍정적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VIVID VOLTAGE입니다. 제가 뜯기는 했었고요. 이거는 한 박스밖에 구매를 못해서 유일하게 지금 박스를 가지고 있지 않은 라인이에요. VIVID VOLTAGE는 promo 카드가 없어요. 그리고 팩도 여덟 개입니다. 물론 VIVID VOLTAGE 팩을 더 비싸게 거래하는 경우도 있긴 있는데, 그래서 저는 이게 가성비에 대해서 조금 의심이 드는 박스 중에 하나고요. 어쨌든 구성물은 똑같습니다. 팩은 일단 열 개가 아닌 여덟 개고요. VIVID VOLTAGE. 그리고 에너지 카드, 실드, 그리고 주사위, 독마커, 화상마커 이렇게 들어있죠. 독마커, 화상마커는 생략하고요. 다 같기 때문에 이렇게 노란색, 빨간색 바탕에 노란색 VIVID VOLTAGE 마크가 들어있는 주사위가 들어있고요. 그리고 데미지 주 단연 피카츄 브이맥스 하이퍼 레어 버전이죠. 무지개 피카츄, 요 녀석을 뽑아야 됩니다. 피에스에이 십 등급 기준으로 해서 칠백오십 불에서 팔백 불 전후로 거래가 계속되고 있고요. 오히려 흑자몽 브이맥스나 V 같은 경우는 지금 오백 불에서 왔다 갔다 한다고 치면은 이 뚱카츄 같은 경우는 굉장히 그 더 고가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만큼 인기가 많다는 거죠. 제가 뽑은 카드는 별건 없습니다. 뭐 강철톤 정도 두어 장 더 뽑았고, 그 다음에 전용 슈퍼 레어 카드, 그리고 어메이징 레어, 세레비 어메이징 레어가, 카드가 사실 여기저기 흩어져 있어서 지금 다 모으진 못했어요. 이거 말고도 좀 몇 개 뽑은 게 더 있긴 있는데 일단 가지고 있는 것만 이렇게 보여드렸습니다. 카드 쉴드는 지금 제가 갖고 있지 않아요. 뺏겼습니다. 그래서 보여드리지 못했고, promo 카드가 없다는 거 염두를 해두시고 구매를 생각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Shining Fates. 제가 제일 많이 뜯은 박스 중에 하나죠. 팩도 제일 많이 뜯었습니다. 직구를 했을 때 비교적 싸게 구할 수 있는 제품이에요. 거의 한 육십 불에서 팔십 불 사이면은 구매가 가능. 국내 구매가는 뭐 십만 원대 후반 정도 형성이 되어 있는 것 같아요. promo 카드가 들어있긴 있습니다. 근데 이제 브이맥스 카드라서 일단 슈퍼 레어 버전이 아니고 이브이긴 한데 인기 있는 캐릭터죠. 아직까지 그렇게 그 값이 나가는 카드는 아닌 것 같아요. 그거를 좀 염두에 해주시고, 대신 팩은 열 개가 들어있고 이 Shining Fates는 이로치 카드가 쏟, 주사위는 이렇게 갈색입니다. 갈색 계통. Shining Fates 마크는 이렇게 생겼고요. 카드 실드. 내부가 은색으로 되어 있고 불투명입니다. 겉면하고 요거는 좀 보여드릴게요.
네, 이렇게 불투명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브이 브이맥스 promo 카드입니다. 소드실드 promo 팔십칠 번 이브이 브이맥스 이렇게 들어있죠. 뽑은 카드를 좀 보여드릴게요. Shining Fates 많이 뜯었기 때문에 자, 이런 카드들도 나오고요. 라프라스 브이맥스, 그리고 각종 이로치 카드들. 네, 국내판에서도 많이 볼 수 있는 그런 카드들이죠. 자, 메타몽, 크로벳, 국내판 샤이니스타에도 동일하게 나오는 카드들이죠. 자, 어치레곤, 스트린더, 가라르 날생마, 자, 치라미, 우르, 그리고 스트린더 V, 이로치 슈퍼레어. 가이드북에 나오는 주요 히트카드 한번 보겠습니다. 국내에 있는 포켓몬 카드 하시는 분이라면 모두 아는 그 녀석입니다. 차리자드 브이맥스, 검정색 에스에스알 리자몽 브이맥스죠. 네, 이 녀석이고, 브이맥스 카드들은 어, 십 등급을 받았을 때만 가치가 좀 상승분이 있고, 일반적으로는 그렇게 높은 가격에 거래되는 것 같진 않아요. 근데 리자몽은 일단 십 등급 기준은 거의 오백 불 전후라고 보시면 되고요. 골드 카드를 북미 사람들이 별로 안 좋아하는 것 같아요. 제가 시세를 좀 찾아보려고 했는데 검색이 잘 안 되더라고요. 샤이닝 페이츠는 제가 박스를 아주 많이 갖고 있기 때문에 간간히 꼭 요 엘리트 트레이너 박스 버전이 아니더라도 좀 보여드릴 생각이고요. 아마 빠르면 내일 월요일 가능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샤이닝 페이츠까지 보여드렸고요. 샤이닝 페이츠는 개인적으로 음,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 더 무게중심을 주다면 챔피언 패스에 더 가있긴 한데, 그래도 뽑는 맛이 쏠쏠하고 이로치 카드가 간간히 나오기 때문에 꽤 괜찮은 것 같습니다. 브이맥스 promo지만 그래도 이브이 상당히 괜찮은 것 같아요. 나중에 가치가 좀 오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배틀 스타일입니다. 여기부터 이제 나오는 팩들이 promo 카드가 거의 없어요. 그래서 가격도 되게 싼 편이긴 한데 삼십 불 전후에도 좀 구할 수가 있고요. 조금 비싸게 구매하더라도 사십 불 미만이면은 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국내에서도 보통 판매하시는 분들이 십만 원 이상으로는 거의 안 파시는 것 같아요. 이유는 보시면 알게 됩니다. 구성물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일단 카드팩이 여덟 개예요. 굉장히 적은 편이고요. 그리고 promo 카드 자체가 없습니다. 카드팩 여덟 개랑 슬리브 하나 정도 가격이라고 보시면 되는 거예요. 일격, 그 다음에 연격, 이렇게 각각 색을 상징하는 주사위들이 들어있고요. 카드 쉴드는 자, 요 앞에 마크에 있는 그대로죠. 일격, 우라오스, 거다이맥스의 모습이고요. 안에는 은색, 똑같이 연격 우라오스, 그리고 안에 은색, 이렇게 카드 쉴드가 들어있습니다. 팩에서 나오는 카드들은 다 동일합니다. 그러니까 같은 카드들이 번호 순서에 따라서 나오는 거고, 요거는 그냥 카드 쉴드하고 주사위만 구분하기 위해서 나눠진 거라고 보시면 돼요. 뽑은 카드는 비크티니, 그 다음에 아 코르니 뽑았죠. 코르니 센터링도 아주 좋은, 네, 코르니. 그리고 한 번씩에 제가 거의 울트라 레어를 한 장씩 뽑았었습니다. 레벨볼, 그 다음에 일격 에너지. 가이드북 보면서 주요 카드 한번 살펴볼게요. 방금 제가 요 두 개는 보여드렸고, 근데 울트라 레어보다는 여기서는 당연히 요 거다이맥스 일격 우라오스, 연격 우라오스의 요 하이퍼 레어 버전 특별 일러스트죠. 네, 요거 두 개가 가장 빅 히트 카드인 것 같습니다. 딱 봐도 제일 멋지잖아요. 네. 오, 육만 원 정도에서 구매가 가능하다고 하면은 괜찮은데, 거의 직구하시지 않으면 그렇게는 구하시기 좀 어려우니까 좀 잘 생각하셔가지고 구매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마지막 여덟 번째, 아홉 번째 Chilling Reign Elite Trainer Box. 백마, 흑마. 우리는 백마 버드렉스, 흑마 버드렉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이쪽에서는 아이스 라이더 캘리렉스, 그리고 이쪽은 섀도우 라이더 캘리렉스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네. 이것도 두 개 이렇게 같이 구매를 했을 때 뭐 배송비 다 해가지고도 굉장히 좀 싼 가격에 구할 수 있어요. 국내 들여오는데 한 십만 원 조금 넘으면은 두 박스 정도를 그 가지실 수 있고, 근데 이유를 보면은 똑같습니다. 팩은 여덟 개, 그리고 나머지 구성물은 같고, 그러니까 팩 여덟 개에 카드 쉴드하고 액세서리 이렇게 갔는데 거의 십만 원 정도. 네. 좀 싸게 들여오면 더 싸게는 할 수 있지만 국내에서 아마 구매하시려면 그 정도 가격이 또 될 거예요. 자, 주사위는 이렇게, 자, 아이스 라이더, 여긴 섀도우 라이더. 약간 그라데이션이 있죠. 이렇게 색이 좀 섞인 느낌. 네. 예뻐요. 마크, 여기도 마크. 카드 쉴드 불투명입니다. 역시 안쪽은 은색. 이렇게 해서 카드 쉴드가 들어있고요. 카드는 다 한 가지 라인으로 되어 있어요. 똑같이 주사위하고 쉴드를 구분하기 위한, 네, 엘리트 트레이너 박스만 이렇게 구분이 되어 있고요. 자, 특별 일러스트죠. 하이퍼 레어 버전. 백마, 흑마. 울트라 레어도 있긴 있는데 잠만보 정도, 해외 유튜브 보니까 잠만보 정도는 조금 사람들이 많이 좋아하는 것 같고, 이렇게 서포트 카드들이나 이런 것들은 앞에 저 그 백마, 흑마, 버드렉스에 비해서는 조금 그렇게 많이 환호하지 않더라고요. 네, 시세는 정확하게 모르겠습니다. 케이틀린, 네, 카틀레야죠. 카틀레야 뽑았고요.
야, 이거 나왔을 때 진짜. 근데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거 제가 지금 등급도 계속 준비하고 있는데 상태 체크도 제가 완벽하게 했거든요. 와, 진짜 그 거의 밀리미터 단위로 정확하게 맞습니다. 센터가 정확하게 맞고, 네. 흠집 하나 없어요. 거의 완전 무결한 상태가 아닌가. 십 등급 안 나오면 울 것 같은데. 네. 섀도우 라이더 캘리렉스 브이맥스. 자, 제가 뜯었었던 총 아홉 종의 엘리트 트레이너 박스를 하나씩 차근차근 보여드렸고요. 최종적으로 정리하면 일단 promo 카드가 나오는 박스는 챔피언즈 패스, 그 다음에 Shining Fates, 그 다음에 소드 실드 플러스 자시안 자마젠타 이렇게 네 종류고요. 나머지는 promo 카드가 없습니다. 그거를 좀 염두를 해두시고, 그리고 promo 카드의 가치가 얼마나 되는지도 중요하겠죠. 그걸 확인하신 다음에 가격 대비 성능이 어떤지, 그리고 팩의 개수도 각각 틀리기 때문에 여덟 팩인지 열 팩인지 열두 팩인지 정확하게 확인을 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나오는 히트카드 정도만 알고 계시면 어떤 박스를 구매할지 대충 감이 오실 거예요. 제가 추천드리는 거는 저는 여전히 Shining Fates와 챔피언즈 패스 두 종류고요. 나머지는 사실 좀 네, 빅 히트 카드가 나오면 저야 컨텐츠 하는 사람이니까 어, 운 좋게 좋은 카드도 뽑긴 했는데 그래도 조금 어느 정도 안정적으로 가시려면 Shining Fates와 챔피언즈 패스가 좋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어차피 최근에 살 수 있는 최신 확장팩들은 요 정도가 거의 다인 것 같고요. 구팩들은 사실 너무 비싸고 또 효용이 너무 떨어져서 제가 좀 꺼리고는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계속해서 구하고 입수되는 대로 소개를 드릴 예정입니다. 빠르면 내일 해외판 한번 뜯을 수 있을 것 같고요. 내일 도착을 할지는 모르겠는데 늦어도 한 화요일 정도에는 해외판 리뷰 한번 드리는 걸로 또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였고요. 엘리트 트레이너 박스 구매하시는데 도움이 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너무나 감사합니다. 어른의 티비였습니다. 와우.
오빠, 구독, 좋아요.